오후 네 시 오십이 분 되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이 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학 능력 시험 때문에 오늘은 세 시 삼십 분에 마쳤습니다. 아, 참, 네 시 삼십 분에 마쳤습니다. 자, 그래서 빨리 장 끝나자마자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 자, 오늘은 제목이 수급이 진짜 돈이다. 예, 진짜 돈입니다. 수급이. 자, 그래서 제가 우리 방에서 어, 직접 거래했던 종목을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급이 진짜 돈인지 아닌지를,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대한민국 지금 제 유튜브 천사백삼십 명, 예, 다 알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무료 오픈 카톡방 오백 명, 육백 명 다 알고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주식은요, 뭐 정보고 소스고 차트고 이런 것보다도 수급이 돈이다. 수급이 정말 그렇습니다. 수급, 수급. 예, 수급 따라가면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연기금이 사모펀드에서 이렇게 매집할 때는 무슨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아시죠? 자, 좋아요, 구독 신청, 엄지척 많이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 지수는 제가 보지만 했죠. 지수는 폭등장. 당연히 지금 고객예탁금 다시 육십오조 원, 칠십오조 원, 팔십오조 원까지 올 겁니다. 겁먹지 마시고, 어, 제 따라오시면은 정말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거로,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이, 삼 일 안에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자, 수급이 진짜 돈이다. 어, 지금 경제는 아시다시피 육 개월 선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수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예, 겁먹지 마시고, 음, 그리고 일월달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런 종목을 선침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빠졌네요. 자, 내년 삼월달 사월달에 반도체 종목이, 반도체 업종이 약 육십 개 있는데 그게 진짜 세 배, 네 배 갑니다. 그래서 꼭 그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여기 제가 종목 삭제해 놨습니다. 예, 반도체 종목은 제 관심 종목은 삭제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진짜로 여기, 어, 저희들 그 반도체 내년에는 반도체가 지금부터 설비 증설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종목을 꼭 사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편입을 해야 된다. 그래야 돈이 됩니다. 돈이. 아시다시피 오늘 뭐 저희 방, 어, 가장 히어로인 종목 삼강 엠앤티도 언급을 하겠지만은, 자, 그렇게 보시고 단기간에 외국인들이 지금 십일조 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수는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내일 금요일이라도 오늘 아침에도 잠시 마이너스 갔었죠. 마이너스 때 그때 매수하는 찬스다. 예, 마이너스 때 매수하는 찬스.
그렇게 보시고, 자, 여기 오픈 카톡방 주소 있고요. F는 소문자입니다. F는 F는 소문자, 예, R로 대문자, 그리고 무료 문자 받기 전화번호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지난번에 첫상 프로젝트 나이벡, 케이씨 코트레, 나이벡도 지금 어, 제이피 모건 스탠리 헬스케어의 초청 기업이라고 나이벡이 지금 신고가 가고 있잖아요. 나이벡 이런 거 삼성출판사는 짧게, 그 다음에 신성이엔지 이런 거는 짧게 짧게, 예, 투비소프트, 루트로닉 이런 거 전부 다 첫 상한가 가기 전에 찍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넵튠 오늘 월화수목 이래서 오늘 대박 났습니다. 월화 넵튠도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여기 오픈 카톡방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알죠? 배틀그라운드, 넵튠이 배틀그라운드에 예, 오십억 투자했는데 이게 몇천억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지금 상장하는 거 알죠? 그것 때문에 기대감으로 넵튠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넵튠은 제가 지난번 유튜브 방송에서 제 인생에서 몰빵 지었어요. 몰빵. 진짜 그거 있습니다. 그, 그 페이스북에 보면 그죠? 예, 그 수익 났던 거 그때 유래원이 약 어, 삼십 명, 사십 명 있었는데 모든 종목 다 던지고 진짜 몰빵 해가지고 몰빵. 그때 오십억을 투자해가지고 바로 삼백억이가 수익 난 겁니다. 이게 몇 년 전에 넵튠이. 자, 그 다음에 키네마스터 모르죠 여러분들? 이 제 종목입니다. 원래는 키네마스터 이게 만년적자회사가 넥스트리밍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추천해가지고 제가 넥스트리밍이라고 이게 예전에 이 종목 사명이 사명이 예, 키네마스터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튜브 사용할 때 음, 여기에 스트리밍하는 그 작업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키네마스터가 예, 앱이죠, 앱. 그래서 키네마스터가 이게 예전에 넥스트리밍이라고 해요. 넥스트리밍 사명이 이 종목도 제 종목이라고 예전에 이천삼백 원, 이천팔백 원대 해가지고 이게 몇백 프로 난 겁니다. 자, 최근에 지금 추천 못해서 그렇지만은, 자, 그래서 우리 종목 제가 수급이 정답, 정답인 걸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예, 뭐 당연히 루트로닉이죠, 그죠? 예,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 이 루트로닉은 대한민국에서 제가 제일 잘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손절매도 한번 했고, 예전에 우리가 사 년 전에는 이거 천삼백 퍼센트 삼천팔백 원에 추천해가지고 삼 년 동안에 칠만 육천 원 갔, 갔습니다. 예전에 제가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거 예전에 알죠? 자, 일단 요거부터 먼저 하고, 최근에 이래서 첫 바닥에서 육천이백 원, 예, 육천이백 원, 육천칠백 원에 찍어서 상한가 한다고 보고 물린다고 보고 찍어서 이렇게 대박 났잖아요. 자, 그리고 어제 그저께 화수목 삼 일 만에, 자 보세요. 여기 화수목 삼 일에 이것도 플러스 사십 원, 육십 원대 찍은 겁니다. 영 점 오 퍼센트에 진짜로 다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예, 유튜버도 유료 회원님들도 플러스 오십 원, 육십 원에 정말 영 점 오 퍼센트에 찍어가지고 원래는 이, 삼 퍼센트에 찍어야 되는데 이때 멋진 눌림목을 찍어서 보세요. 단 삼 일 만에 오늘 이십삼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내일까지 보시고, 자, 제가 그 차트부터 먼저 드리고, 예, 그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의 히어로 종목 이거죠? 예, 삼강엠앤티 차트가 이제 멋지게 만들어졌죠. 이제 예, 정말 고생했습니다. 이거 예, 삼강엠앤티 정말 정말 고생 고생 많았고, 어, 한 달 동안 쉰다고. 그래서 이게 수급이 정답이다. 왜? 수급이 돈이다. 그죠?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렇게 미친 듯이 매집하기 때문에 돈이 될 수밖에 없고 큰 재료나 뭔가가 큰 재료가 놓을 터질 가능성이 있다. 자, 제가 바로 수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죠? 이 종목은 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갈 수밖에 없는 구조. 예, 루트로닉은 갈 수밖에 없는 구조. 혹시나 재료가 나왔을까봐 예, 당일가도 한번 봅니다, 제가. 자, 어, 루트로닉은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거리로 매집했잖아요. 쌍거리로. 예? 여러분, 이런 게 주식입니다. 주식. 자, 보세요. 외국인들은 뭐 사만 주, 오만 주 물량 적으니까 그죠? 던져도 되고, 기관이 보세요. 이렇게 오늘 삼십칠만 주나 떠 찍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 달 동안 매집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보험이 오만 팔천 주, 투신이 십삼만 칠천 주, 이렇게. 그 다음에 기타 금융이 오늘 만주, 자, 그 다음에 연기금이 구만 삼천 주. 이 꼭대기에서도 구만 삼천칠백구십 주. 그리고 지난번에 십일월 십일일 날 이날 첫날 상한가 갈 때 오만 오천 주. 이 그죠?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왜 연기금이 지금 매집하겠느냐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가가 큰 재료가 나온다는 겁니다. 숨어있는. 그리고 또 한 가지 진짜 팩트가 있습니다. 사모펀드가 보세요. 사모펀드. 여기서도 보세요. 사모펀드가 이 꼭대기도 구만 오천 주는 찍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러니까 오늘도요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갔습니다. 십칠 퍼센트. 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갈 수밖에 없는 구조. 이거 사실 개인들이 엄청나게 물려 있습니다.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에 루트로닉이 엄청나게 물려있고, 이래도 이게 대한민국에서 수출 일 위 기업입니다. 일 위 기업. 예, 수출 일 위 기업 루트로닉이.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연기금이 쌍거리로 매집한다.
예, 이 코로나 와중에도 적자 기업이 흑자로 돌아섰기 때문에 마찬가지 turnaround잖아요. Turnaround. 여러분 수익은, 참 실적은 turnaround가 제일 좋다 했잖아요. 제일. 그죠? 실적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것보다도 똑같이요 지금. 그럼 하다 보니까 똑같네 종목이. 예. 마찬가지 삼강 엠앤티도 마찬가지로. 자, 이것도 turnaround. 적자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는 이게 실적이 제일 좋은 겁니다. 가장. 보세요. 이 고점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왜 들어올까? 예? Let me see 해보세요 여러분. 캐시템, question mark를 한번 찍어보라고요. 이 외국인들 보세요. 완전 한 달 동안 지금 매집하고 있습니다. 이, 이거를. 예? 삼강 엠앤티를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집하고 있다고 한 달 동안. 기관들도 그렇게 보시고 이렇게. 예? 이십 일 동안 금융투자도 이렇게 매집하고, 자, 보험투신, 쌍끌이, 그 다음에 연기금 보세요. 오늘도 어제 그저께도 이 고점에서도 연기금에서 이렇게 매집하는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관과 연기금은 그죠? 우리보다 당연히 돈도 많고 자금이 큰데도 이 고점에서도 이렇게 매집할 때는 뭔가가 숨어있는 호재가 있다. 아시겠죠? 진짜 수급이 진짜 돈입니다. 돈. 예, 이거는 진짜 바로 돈이라고. 돈, 돈. 그러니까 그래서 어, 주가 바닥에서 특히 수급이 들어오면은 정말 멋지다 말씀드리고, 자, 이런 걸 꼭 따라 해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삼강 엠앤티는 우리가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대 잡아서 정말 정말 고생하면서 이제 수익 났기 때문에 이제 이만 원 사실은 오십 원 보시잖아요. 오늘도. 예, 내일 다시 이만 원 돌파할 겁니다. 이 볼 거 없잖아 솔직히. 그죠? 던지는 사람이 바보지 지금은. 여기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렇게 그죠? 매집해놨는데 던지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보시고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 음, 꼭 이제 이 종목은 정말 다 돼간다. 예, 큰 수주나 뭐가 큰 호재가 숨어 있을 거다. 일본에서도 뭐 풍력 발전이, 일본은 그죠? 다른 건 정말 잘하는데 풍력 발전 이런 기술은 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삼강 엠앤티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에서는. 예. 그래서 보시고, 자, 그리고 나머지 반도체를 이제 찍게 됩니다. 여러분 반도체 정말 내년에는 반도체가 세 배, 네 배 갑니다. 세 배, 네 배. 예, 그런 종목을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도체 종목을. 그렇게 보시고 꼭, 예, 찍을 수 있도록. 우리 종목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연기금에서 쌍끌이로 지금 매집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예, 그 종목 꼭 찍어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자, 오늘은 정말 짧게, 어, 십 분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여기 전화번호 있죠. 예, 오픈 카톡방 주소 문자 무료 문자 받기 있고요. 오픈 카톡방 주소 F 소문자 R로는 대문자 됩니다. 정확합니다. 이거 그렇게 보시고, 자, 어, 꼭 다시 한 번 더 좋아요 엄지척 많이 여러분 친구분들도 유튜브는 무료니까 꼭 친구분들 수익 나는데 그죠? 많이 소개하시라고. 여러분들 뭐 단체 카톡방이나 그거 전부 다 열 명 이십 명씩 다 오세요. 그냥. 예, 제가 정말 저는 종목 좋은 종목 드립니다. 예, 공짜로 다 드렸습니다. 정말 이거 칠백만원 팔백만원짜리입니다. 루트로니가 쓰는 거 삼강 엠앤티 쓰는 것도 천만원짜리 가치가 되는 거, 예, 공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루트로니 이번에 수익 많이 났습니다. 전부 다. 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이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 났으니까 전부 다 후원 좀 하시고, 예, 그리고 어, 다음 반도체 종목 꼭, 예, 유료회원 사십만원 오십만원 가입하시고, 예, 종목 좋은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